투자는 어렵지만 우리가 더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게 지혜를 주는 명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투자하면서 접하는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는 지혜를 주는 제가 좋아하는 투자 명언들 잔뜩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올해 주식시장은 변동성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Dogs take the stair up and the elevator down 이라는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의사는 올라갈 때는 계단으로 올라가는데 내려갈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간다는 거예요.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는 계단처럼 천천히 올라가는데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를 탄 것처럼 훅 떨어진다는 거죠. 주식 그래프를 장기로 보면 이런 모습 자주 보이고 올해도 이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래서 이 표현의 핵심은 갑자기 떨어질 때 패닉하지 말고 이런 흐름을 잘 알고 있으라는 거예요. 주식시장이 엘리베이터 탄 것처럼 훅 떨어졌을 때 패닉해서 주식 파는 거는 위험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외부 요인으로 시장이 떨어졌을 때 펀더멘탈이 좋은 주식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기도 해요. 그러다가 시장의 흐름이 좋아지면 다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서 A rising tide lifts all boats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즉 물이 들어오면 모든 배가 다 올라간다는 거예요. 시장이 좋아지면 많은 자산들 가격이 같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이 떨어졌을 때 패닉하지 말고 오히려 저평가되어 있을 때 투자를 한 다음에 인내라면서 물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다가 물이 들어오면 돈을 벌어라 라는 거를 자주 강조하는 분이 워렌 버핏이에요. 그래서 버핏은 Cash combined with courage in a crisis is priceless 라고 시장이 어려울 때 용기와 현금이 있다면 이거는 값을 매길 수 없는 가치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느낌이 팍 오지요? 어쩔 때는 용기는 있는데 현금이 없고 현금이 있을 때는 용기가 없을 수도 있어서 용기와 현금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버핏은 The stock market is designed to transfer money from the active to the patient 라는 얘기도 했는데 주식시장은 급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에게서 인내하는 사람들에게로 돈이 옮겨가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 급하게 주식을 던지는 사람들의 주식을 싸게 인내하는 사람들이 사서 오래 가지고 있으면서 돈을 벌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비슷한 의미로 버핏의 오랜 파트너인 찰리 멍거는 The big money is not in the buying and the selling, but in the waiting. 큰 돈은 사고 팔면서 생기는 게 아니라 기다리면서 생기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주식이 떨어졌을 때 주식을 사는 게 항상 답은 아닌 게 catching a falling knife라는 표현이 있어요. 칼이 떨어질 때 칼을 잡으면 손이 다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주식이 칼처럼 급속도로 떨어질 때는 다칠 수 있으니까 절대 잡지 말라는 거예요. 주식이 떨어지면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어떤 기업 주식이 칼처럼 빠진다는 거는 그 기업에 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손대면 안 된다는 거죠. 비슷한 맥락에서 dead cat bounce라고 죽은 고양이를 바닥에 떨어뜨리면 살짝 튕긴다는 아주 잔인한 표현도 있습니다.
어떤 주식 가격이 훅 떨어지면 훅 떨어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사서 가격이 살짝 오를 수가 있어요. 마치 죽은 고양이가 튕기는 것처럼. 근데 죽은 고양이는 죽은 고양이잖아요. 즉 이미 맛이 간 기업은 가격이 떨어져도 사면 안 된다는 거죠. 이래서 주식 투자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떤 가격이 떨어진 게 가치가 있는 기업인지 죽은 고양이인지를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요. 그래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내가 사는 기업의 가치가 진짜 뭔지 아는 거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은 Price is what you pay, value is what you get 이라고 주식 가격을 지불하지만 네가 얻는 건 그 회사의 가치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비슷한 의미로 역시 유명한 투자자인 피터 린치는 Know what you own and know why you own it. 네가 뭘 사는지를 알고 네가 그걸 왜 사는지 알고 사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즉 정말 기업의 가치를 알고 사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하고 사라는 의미예요. 이게 말이 쉽지 어떤 기업이 정말 어떤 가치인지는 알기가 참 힘들잖아요. 그래서 찰리 멍거는 If you're not a little confused by what's going on, you don't understand it. 지금 돌아가고 있는 일에 대해서 네가 조금 혼란스럽다고 느끼지 않는다면 너는 아예 이해 못하고 있는 거야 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어떤 분야든 내가 많이 알고 있는 분야라면 내 머릿속은 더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내가 잘 모르는 분야는 정말 단순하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이건 투자를 넘어서 많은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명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추진하거나 무언가를 심취할 때 내가 혼란스럽다고 느끼는 건 이거는 좋은 사인일 수 있는 거예요. 또 존 템플턴은 The four most dangerous words in investing are This time is different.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말은 이번에는 다를 거야 라고 한 말도 유명해요. 시장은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는데 때로는 시장이 분위기가 좋아서 막 오르면서 사람들이 좀 위험하다고 하는데 어디서 누군가는 야, 이번에는 달라 라고 하는 거 조심하라는 거죠. 이것도 꼭 투자뿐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아, 이번에는 다를 거야 라고 너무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투자는 잘 알고 사야 된다와 관련된 또 유명한 표현이 buy the rumor, sell the news라는 표현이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는 거죠. 주식시장에서 종종 보이는 모습이 어떤 기업이 뭐 어떤 새로운 제품을 출시할 거야, 뭐 어디를 인수할 거야, 이런 소문이 나면 주가가 막 올라요. 그러다 막상 그 뉴스가 나오면 이미 김 빠진 소식일 수도 있고 까보니까 소문만큼은 아니네라는 이유로 주식이 다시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테크 기업이나 제약 기업에서 특히 많이 보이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소문 났을 때 사고 뉴스 나왔을 때 팔아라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전략에는 동의하지 않아요. 소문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사실과 다른 경우가 많아서 이걸 근거로 투자하는 건 너무 불확실성이 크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뉴스가 나와서 진짜 실체가 뭔지가 나왔을 때 그걸 보고 앞으로 잘 될 거냐 안 될 거냐를 판단하고 투자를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게 투자라서 미키피디아에서 자주 얘기하듯 꾸준히 장기 투자하고 분산 투자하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이걸 보여주는 명언들도 많이 있는데 Do not save what is left after spending, but spend what is left after saving. 투자를 먼저 하고 남은 돈을 써야지 먼저 돈을 쓰고 남은 돈을 투자하지 말아라 라고 했어요. 저희 미키피디아에서 굉장히 자주 하는 얘기이고 저희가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은지 내 수입을 투자 주머니 3개로 나누어서 관리하는 방법 자세하게 소개한 영상이 있으니까 이거 꼭 참고해 주세요. 앞서 말한 물이 들어올 때 돈을 벌 수 있는데 물이 언제 들어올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꾸준히 투자해서 내 자산을 쌓아놨다가 물이 들어오면 내 자산이 훅 올라가는 혜택을 누리는 게 정말 현명한 투자법입니다. 피터 린치는 If you need to use the money anytime in the next 1 or 2 years, you shouldn't be buying stocks. It's simply too unpredictable. 앞으로 1, 2년 사이에 필요한 돈이 있다면 이걸로는 주식 투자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어요. 너무 불확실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 투자는 항상 장기 투자만 하라는 이야기이죠. 장기 투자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또 유명한 표현이 Time in the market beats timing the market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Time in the market은 시장에 돈을 얼마나 오랫동안 넣어놨냐고, timing the market은 내가 언제 사고 팔지 타이밍을 맞춘다는 거거든요. 시장에 돈을 오래 넣어놓는 게 내가 시장에서 사고 파는 타이밍을 맞추려는 것보다는 항상 이기는 투자법이라는 이야기죠. 유사하게 워렌 버핏의 스승과도 같은 벤자민 그레임은 In the short run, the market is a voting machine, but in the long run, it is a weighing machine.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은 투표 기계와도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막 사고 팔면서 마치 투표를 하잖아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체중계와 같다라고 얘기를 해요. 즉 장기 투자를 했을 때만 진짜 가치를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정도 명언들만 잘 새기고 여기서 하는 얘기만 잘 따라도 평균 이상의 투자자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와 관련돼서는 또 동물 관련된 재밌는 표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치기 전에 몇 가지만 소개를 할게요. 많이 아시듯 시장이 올라가면 bull market, 황소 시장이라고 하고 떨어지면 bear market, 곰 시장이라고 하잖아요. 황소와 곰이 싸운다고 생각을 해보면 황소는 뿔로 위로 올리려고 할 거고 곰은 팔로 위에서 누르려고 할 거기 때문에 황소와 곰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시장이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하면 bull 옆에 ISH를 붙여서 bullish market이라고 하고 내릴 것 같다고 하면 bearish market이라고도 해요. 또 미국 연준이 날카롭게 금리를 올리려고 할 때는 매 같다고 해서 hawk라고 하고 온화하게 금리를 내리려고 할 때는 비둘기 같다라고 해서 dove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뒤에 ISH를 붙여서 연준이 dovish하다, hawkish하다 라고 표현해요.
또 금융시장에서 큰 규모로 자산을 굴리는 기관이나 개인을 우리는 고래라고 하잖아요. 영어로도 똑같이 웨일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반대로 소규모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을 우리는 개미라고 부르는데 영어로는 이런 표현은 없고 이런 개인 투자자들은 그냥 retail investor라고 불러요. 추가로 매우 공격적이고 윤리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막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늑대, 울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Wolf of Wall Street 영화 제목도 있잖아요. 또 탐욕스럽게 위험을 감수하다 손실을 본 투자자는 돼지, 피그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pigs get slaughtered, 돼지는 도축된다 라는 표현으로 돼지 투자자가 되지는 말자라는 말도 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상황에서 우리에게 투자 지혜를 주는 투자 명언들을 이야기해봤는데 영어 공부도 제대로 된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투자 명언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